안녕하세요. 엄마의 종이접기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장화 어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이제 짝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이렇게 걸어 놓으면 여기다가 음, 오만 원권을 이렇게 돌돌 말아서 넣어주면 좋겠죠? <laughs> 자, 이렇게 장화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저는 이제 펄 구김지로 했고요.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요 밑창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바닥 할 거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 준비, 한 장 준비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같이 만들어 보면요. 자, 네모 한번, 이쪽으로도 한번, 네모 두 번 해주는 겁니다. 자, 네모 두 번 이렇게 했고요. 여기 올려서 이쪽도, 자, 선을 분명하게 내주고요. 자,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. 이쪽, 또 이쪽도, 다른 한쪽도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고요. 여기 올려줍니다. 그죠? 돌려서 뒤로 접으면서 요대로, 요대로 이렇게 접죠. 뒤로 접으면서 요대로. 그럼 이제 장화 앞부분이 나왔죠. 여기 일 센티미터 정도, 음, 조금 더 했네요. 정도 이렇게 접어주고요. 자, 요대로 이제 돌려서 여기에 껴줍니다. 자, 여기에 끼워주죠. 이렇게 끼워서 장화 모양을 잡아주고요. 지금 이제 요거하고 사이즈가 같아야 되니까 네, 된 것 같네요. 자, 요, 요게 조금 이렇게 튀어나왔지만 사실은 상관은 없습니다. 여기 이제 이거 붙여줄 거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튀어나왔네요. 자, 이렇게 접어주고요. 됐죠? 음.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 바닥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. 뭐 목공풀로 해도 되고 글루건으로 해도 되고. 자, 바닥에 붙여줍니다. 저는 이제 여기 딱 붙여주고 요거는 이제 잘라내주기로 하고요. 요 뒤에 장식을 좀 하죠. 음, 먼저 이런 거 잘라내고 할까요? 바닥을 잘라내고 여기도 여기까지만. 자, 이렇게 바닥을 잘라내주고요. 자, 여기 붙여주고 이런 리본 하나 달아줍니다. 리본 하나 달아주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구슬 하나 달아주죠. 자, 지금은 좀 뜨거우니까 조금 있다가 이제 꼭 눌러서 자리를 잡아줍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이렇게 걸어 놓, 걸어 놓으면 여기다가 뭘 담아야 될까요? 트리에다가 걸어놔도 되고요. 예쁘죠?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서 트리에다가 이렇게 한번 걸어놔 보세요. 그리고 여기다가 어, 선물도 좀 담아주고. 자, 이렇게 해서 장화 완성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